자, 그래서 보시면요. 첫 번째 1번부터요. 쭉 문제 풀었는데 그중에서 사실은 수능을 볼 수 있으려면 1번부터 10번까지는 아무 생각 없이 쭉쭉 풀어서 맞아야 된다라고 하는 문제잖아요. 그중에서 1번부터 10번까지 풀었는데 생각보다 오류가 좀 많이 발생을 하죠. 네, 내신 끝나고 와서도 그렇지만 현실감이 없어서 그래요. 여러분들 수능을 본다라는 생각을 안 하니까. 자, 보시면 1번부터요. 별로 어렵지 않은 부분이고 우리가 수업 시간에 했던 부분이니까 정리 같이 하죠. 1번에서요. 너네가 먼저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되는 거 파동 파트 중에서. 됐어? 자, 파동의 하나의 형태인 뭐에 대해서 한다? 전자기파에 대해서 정리하자. 자, 전자기파를 우리가 전기장과 자기장이 파동의 형태로 나간다. 그래서 전기자파, 전자기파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전기장과 자기장이 서로 파동의 형태로 나간다. 그래서 전자기파라고 하는 이 파동은요 라고 하는데 파동이 뒤에 가면 계속 나와요. 자, 파동은 우리가 내신 들어가기 전에 했던 거죠. 퐁 하면 이게 파동. 자, 파동은 한 지점에서 생긴 진동이 퍼져 나가는 현상을 파동이라고 한다. 맞죠? 이러한 파동을 분류할 때 파동이 어떤 물질의 도움을 받아야 되니 받지 않아도 되니 라고 하는 매질의 유무에 따라서 매질이 반드시 필요해요. 없으면 전달되지 않아요 라고 하는 소리와 같은 아이들을 우리가 탄성파라고 해. 근데 매질은 필요 없어요. 나 혼자서도 전달될 수 있어요 라고 하는 아이들 대표적으로 바로 전자기파에 속하는 빛이 그렇죠. 빛과 같은 애들은 매질이 필요 없으니까 걔네들은 비탄성파야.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전자기파가 바로 매질 필요 없이 우주 공간에서도 전달되는 빛에 해당되는 전자기파야. 됐어? 그 다음에 얘네들이 한 지점에서 퍼져 나갈 때요. 진행하는 방향하고 수직한 방향으로 매질을 떨리면서 갈 거냐, 아니면 나란한 방향으로 매질을 진동시키면서 갈 거냐 라고 하는 매질과 파동의 방향이 이루는 각도를 보면 이 각도가 수직한 방향인 횡파가 있죠. 대표적으로 빛이 그래요. 지금 위에다 그려놓은 게 횡파입니다. 근데 진행하는 방향과 진동하는 방향이 나란한 소리 같은 애들이 있어요. 얘네들을 우리가 종파라고 한다. 이렇게 표현했고요.
자, 이러한 파동이 나아갈 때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파동의 구조를 보면 아까 선생님이 깜짝 놀랐는데 민준이가 파동의 구조를 묻더라고요. 됐어. 이렇게 얘가 한번 진동하는 동안 파동의 구조를 보면 적어도 이 안에서 다섯 가지 파동의 요소의 용어들은 쓸 수 있어야 된다. 그 중에서 첫 번째, 같은 위상이 반복되는 최단 거리. 이거 뭐라 그러냐? 마루에서 마루까지의 최단 거리. 주기 아니거든요. 최단 거리를 뭐라 그러죠? 생각해봐. 마루에서 마루까지의 최단 거리. 거리를 우리가 뭐라 그러니? 파장이라고 해. 한 파장. 됐어? 그거를 파장이라고 한다. 그래서 파장은 최단 거리를 얘기해. 같은 위상이 반복되는 최단 거리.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한 파장이야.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요. 아까 교훈이가 얘기한 주기라고 하는 건 뭐냐면요. 주기는 마루에서 그 다음 마루까지의 최단 시간이야. 시간이야. 됐어? 그래서 시간을 주기라고 하고요. 이 주기를 역수하면 뭐라 하니?
진동수.
맞아요. 주기를 역수하면 1초라는 시간 동안에 진동한 횟수인 진동수 나와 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요. 얘가 진동할 때요. 매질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어올릴 수 있어. 이걸 뭐라 그러니? 매질이 이동한 최대 변위. 이걸 뭐라 그러니? 진폭이라고 해요. 됐어. 그래서 매질이 움직인 최대 변위를 우리는 진폭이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일정한 시간 동안에 간 거리가 그 파동의 속력이 된다. 이렇게 얘기했어. 됐어. 그래서 요 정도는 머릿속에 넣고 갔어야죠. 적어도 물리 one도 했고 물2도 했는데. 됐죠? 그래서 요 정도는 머릿속에 집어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파동이거든요. 그 파동 중에서 대표적으로 우리 책에 자세히 나와 있는 건 중학교 1학년, 중학교 때는 소리에 대해서 배웠지만 고등학교 때는 전자기파에 대해서 배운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는 파동의 종류 중에 전자기파에 대해서 주로 배우는데, 전자기파는 지금 선생님이 설명한 것처럼요. 매질 없이도 전달되는 횡파의 형태의 물질이야. 그래서 매질 없이 전달되는 횡파의 형태의 물질, 아니, 횡파의 형태, 다시 말해서 우리는 빛과 같은 애들을 전자기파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전자기파는 에너지의 크기에 따라 분류된다. 에너지의 크기에 따라서 분류했다, 사람이. 그 크기가 대단히 큰 편이라면 전자기파 중에 얘네들을 방사선이라고 할 거야.
그리고 전자기파 중에 에너지가 중간 사이즈라면 그 전자기파를 빛이라고 할 거고요. 전자기파 중에서 에너지가 제일 작다면 얘를 전파라고 해. 그러니까 방사선, 빛, 전파가 다 전자기파에 속한다. 알겠어? 그 중에서도 가장 에너지가 큰 게 핵이 터질 때 나오는 감마선이고요. 뼈사진 찍을 때 쓰는 X선이고요. 그 다음에 빛의 영역에 속하는 게, 민준 졸면 뒤진다. 빛의 영역에 속하는 게 그 빛의 영역에 속하는 애 중에 가장 에너지가 큰 애가 자외선이라서 살균 작용하고요. 됐어? 그 다음에 가시광선이라서 우리가 사물을 볼 수 있게 하고요. 그 다음이 적외선이라서 아 따뜻해 라는 열작용하는 애들을 싸잡아 세 개를 빛이라고 부른 거고요. 그 다음에 전파에 속하는 애들 중에서요. 전자레인지에서 나오는 microwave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드폰 주파수, TV 주파수, 라디오 주파수로 쓰는 아이들이 전자기파에 해당되는 또 다른 형태.
네, MW가 뭐예요?
되겠습니까? 네? 웨이브.
Microwave.
아, MW 질량산.
자, 그래서 얘네들을 전자기파라고 하는데요. 학교에서는 뭐가 나오냐면 그럼 위로 올라갈수록 에너지가 크다 그랬죠. 파동에서의 에너지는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HF. 그래서 H는 플랑크 상수니까 그냥 숫자야. 그리고 F는 뭐니? 조금 전에 써줬어.
팀.
진동수요.
어,
근데 우리가 하나 알아두고 가야 되는 거 광속 불변의 법칙이거든요. 광속도 빛이니까요. 빛이라는 파동의 속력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기분의 파장입니다. 그쵸? 파동의 속력은 주기분의 파장인데 너네가 알고 있는 것처럼 주기분의 1은 진동수라고요. 그래서 F 람다가 파동의 속력 구하는 건데 그 파동 중에서도 빛의 속력만 우리가 C로 쓴다. 그래서 광속을 우리가 F 람다라고 하는데 광속은 항상 변하지 않고 일정하기 때문에 우리는 뭐 할 수 있냐면 됐죠? 진동수가 커지면 파장의 크기는 작아져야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됐어? 그래서 진동수와 파장은 항상 반비례해서요. 진동수 대신에 람다분의 C 써도 똑같다. 그래서 여기다가 람다분의 C 쓰면요. 람다분의 HC 이렇게 쓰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이거 가지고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사실은 에너지가 큰 전자기파라고 하는 건 진동수가 크다는 뜻이고요. 됐어? 또는 파장의 길이는 뭐하다는 얘기다? 짧다는 얘기다. 알겠어?
필기 좀 하죠. 잠 안 자게. 됐죠? 그래서 파동에서요, 에너지가 크다는 것과 같은 말 기억하셔야죠. 파동에서 에너지가 크다는 것과 같은 말은 진동수가 크다라는 얘기고요. 파장은 짧다라는 얘기다. 이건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건 화학에서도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화학에서도 똑같이 나오니까 기억하셔야 됩니다. 에너지가 크다는 얘기는 진동수가 크다는 얘기고 파장이 짧다라는 얘기다. 알겠지? 요렇게 된다. 자, 그러면 그 중에서 너네들이 해야 되는 1번 문제에서요. 자, X선은 TV의 리모컨에 쓰이니? 라고 했는데요. TV 리모컨에 쓰이는 게 뭘까요? 우리가 에어컨 리모컨 거기 누르면 나오는 거, TV 리모컨, 이렇게 리모컨에서 나오는 건요, 바로 뭐가 나오는 거냐면 적외선이 리모컨에서 나와요. 됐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외선은 살균 기능 가지고 있다, 맞는 거고요. 파장은 감마선이 마이크로보다 길다라고 했는데 파장은 위로 갈수록 짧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너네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감마선이요, microwave보다 파장의 길이가 짧죠. 민준아. 자, 진동수는 가시광선이 라디오파보다 작다가 아니고 커야 됩니다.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그 다음에 진공에서의 속력은 적외선이 마이크로파보다 크니? 라고 했는데 꼬맹아, 이거 틀렸다며. 어떻게 고쳐야 돼? 진공에서의 속력은 적외선이 마이크로파보다 크다. 이거 틀렸대. 어떻게 고쳐야 돼?
작다.
내가 물어볼게. 파동의 속력을 결정하는 게 뭐냐? 빛은요. 빛의 속력은 빨라지기도 하고 느려지기도 하죠. 소리의 속력도 빨라지기도 하고 느려지기도 하죠.
예.
그것 때문에 굴절하는 거죠. 됐어? 자, 속력을 결정하는 게 뭘까?
중력.
파동의 속력을 결정하는 건 뭡니까? 그 파동이 전달되는 매질의 종류에 따라 달라진다. 매질의 종류만 파동의 속력을 결정할 수 있어요. 그러니 소리라고 하는 아이는 어떤 매질을 지나갈 때 속력이 제일 빠르니? 기억해 빨리. 소리는 어떤 매질을 통과할 때가 제일 빠를까요?
공기.
자, 소리는요, 고체 매질을 통과할 때 속력이 제일 빠르고요. 그 다음이 액체고요. 그 다음이 기체고요. 얘는 진공속을 통과할 수는 없고요. 중학교 1학년 때 했어요. 자, 그럼 빛의 속력이 제일 빠를 때가 언제니? 빛은요, 아무것도 없는 진공 속에서의 속도가 제일 빠르고요. 그 다음 기체, 액체, 고체예요.
알겠어? 그래서 파동의 속력을 결정하는 건요, 얘가 진동수가 크다 작다가 아니고요. 같은 파동이면 어떤 매질을 통과하느냐에 따라 속력이 결정돼요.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마이크로파던 또는 적외선이던 똑같이 전자기파거든요. 이 전자기파는 어떤 매질을 통과하느냐에 의해 결정되죠. 통과하는 매질이 같으면 속력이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똑같이 진공을 통과하고 있기 때문에 속력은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알겠습니까? 요렇게 돼야 돼요.
그러면은 속력은 항상 진공 속에서 노는
전자기파는 다 같죠. 네, 같은 매질에서의 전달되는 속력은 같습니다. 그죠? 속력은 매질의 종류에 의해서만 결정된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2번 볼게요. 민준아, 정신 차릴 수 있어?
아니요.
졸려오면 빨리 가서 세수하고 오든지 물 마시고 오든지.
어,
말랑!
아니에요.
괜찮아?
20분까지만 하고 잘게요. 쉬는 시간 주시면.
자, 두 번째. 그림은 수평면에서 실선을 따라 운동하는 물체의 위치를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나타낸 겁니다. 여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으세요 라고 했는데요. 이번 문제는 가장 기본이면서 좋은 문제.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문제지만 대단히 좋은 문제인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거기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죠. 이걸 1번 구간, 여기 꺾인 부분을 요걸 2번 구간, 요 부분을 3번 구간 이랬습니다. 자, 1번 구간 보면요. 같은 시간 간격으로 타점 찍었는데 타점의 간격이 점점 뭐 해주고 있냐? 좁아지고 있지. 그러면 얘는 속력이 뭐 해주고 있어? 느려지고 있어요. 이런 얘기예요. 됐죠? 자, 그래서 기역 보기 보시면 이래서 물체의 속력은 변한다. 맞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니은. 2번 구간에서 작용한 알짜힘은 그랬는데 얘는 원형 구간이거든요. 이 구간은요, 여러분들 보시면 타점 사이의 간격은 일정한데 방향이 바뀌어요. 그러면 물체가 가는데 빠르기는 일정한데 방향만 바뀌려면 힘 어디로 줘야 된다?
중앙.
운동 방향과
다른 수직.
수직 방향. 됐어요. 네. 그래서 두 번째, 물체에 작용하는 알짜힘의 방향은 물체의 운동 방향과 같은 방향이 아니고 고쳐 수직 방향이라고 고쳐놔. 그래서 자, 그래야만 방향을 바꿀 수 있다. 디귿 3번에서 물체의 방향은 변하지 않니? 라고 했는데 곡선 구간이죠. 방향 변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되겠어? 자, 그러면 이 중에서요, 꼬맹아, 가속도 운동하는 구간 찾아봐. 민준아, 1, 2, 3번 중에 가속도 운동하는 구간.
1번.
1번,
1번이랑 3번.
네.
1번, 3번.
네.
끝.
1, 3.
1, 2, 3, 4요.
아, 그렇네요.
가속도가 빵인데.
네?
속도가 방향이랑 속력 다 같은 값인데 방향이
가속도 운동을 한다는 얘기는 속도가 바뀐다는 거고 속도는 빠방이죠. 빠르기나 방향이 바뀌면 무조건 가속도 운동한다 그랬죠. 얘는 방향 바뀌는 가속도 운동하는 거예요. 되겠어? 그래서 1번, 2번, 3번은 모두 다 가속도 운동하는 구간이다, 얘들아. 자, 그 다음에 3번 보자. 그림 가는요. 민준 잠 깨겠어? 끊어?
모르겠어요.
끊어? 빨리 얘기해. 10분만 끊었다 하자. 아, 이 새끼는 진짜, 씨.
아니.